Let's go. 아, 이 맵도 언젠가 너프 먹겠다. 씨발. 여도 개 작살이 났겠지. 아유, 재개발 씨발 거 존나게 하네. 잘 가라 씨발. 이 맵 즐거웠다. 그나마 남은 개사기 맵 중 하나. 아, 씨발. 아, 너무 빠른 거 아닙니까 등장이. 좀 봐주면서 하세요. 나 죽나? 이거 씨발 다 실패하네. 여기는 뭐 당연히 못 넘고 저걸 빨리 넘었으면 살았을 텐데. 여기를 받고 일로 오면 되는 거 아님? 아우, 진짜 개빡세다니까 여기. 그냥 가자 이거. 이렇게 가서 이러면 살고. 여기 창틀이 있을 텐데. 아, 여기서 죽었다. 와, 씨발 존나 무섭네. 아니? 아니 이거 씨발 왜 안됨? 자꾸? 아우 씨발 진짜 존나 힘, 존나 힘드네 씨. 그래, 아니 여기 내가 씨발 전문인데 전문직 때려쳐야겠다 야. 어? 야, 이거 우리 몇 바퀴 도는 거야? 왜 이렇게 오래 도? 다음 뭐지? 씨발? 어. 야, 이거 깼어요 이거? 판자를? 어우 씨발. 야, 이거 유튜브 너무 유튜브 각인데? 괜찮니? 네잎 클로버야. 어허. 혼자가. 어허 참. 아이 씨발 냄새 존나 나는데? 이거 씨발 양식 아님? 이거 살았다.
야, 이게 맞나 이게 친구야. 어? 이게 맞아? 뭔가 씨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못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잘 받았다 이거. 지금 아니 게임 끝났어? <laughs> 아니 뭐야? 아, 발전 왜 이렇게 빠름? 야, 잼든 아닌가요? 와이 지랄 저거 자꾸. 문이 어딘지 모르겠다 님들아. 오케이, 문 확인. 여기를 경유해서 가야 되나 그냥 가야 되나? 이거를 그냥 가는 게 맞나? 아, 살짝 위에서 보자. 안된다. 그냥 한번 여기서 스텔스 박아보죠. 근데 이게 지금 벌써 끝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긴 함. 한 명 맞춰보세요. 이거 왜 벌써 끝났는지. 이게 단점이, 이게 이렇게 썼을 때의 장점임. 이거 맞춰주시는 분한테 칭찬해드리겠습니다. 배우면은 모르겠는데 일단은 배우란 건 중요하지 않고요. 이 판이 발전기가 빠를 수 있는 이유 한번 맞춰보세요. 이거 맞춰주신 분 좀 인정함. 와, 902님 맞아요. 예, 맞아요. 동선을, 그러니까 맵을 작게 쓸수록 이게 장점이 있어요. 이런 게. 이건 맵을 작게 써서 그래요. 그러니까 맵을 작게 썼을 땐 이런 장점이 있는 거죠. 창틀이 많으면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맵을 작게 쓰면은 이게 생존자들이 발전기 돌리는 게 간섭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발전기가 빠를 수 있는 거예요. 헤든필드가 바뀐 거 보니까 바뀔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 아씨, 위대한 탄생을 좀 기다려봅시다. 위대한 탄생 켜야 되거든요. 나 이거 문을 못 봤는데? 바빠가지고. 문이 어디 있을까? 여기서 소리 냈으니까 아마 절로 가지 않을까. 이건 호 body paint 디테일 그런 것도 이제 보이나? 좀 늘었다잉. 예, 저기선 저런 거 해줘야 돼. 안 해주면은 생존자가 두 바퀴 이상 못 돔 여기서. 아니란데 이거 지금 치료하는 거.
Let's go. 아, 대가리에 부채 달고 있는 새끼 봤는데 이거. 아, 씨, 이거 바로 안 내려가네. 씨발, 이걸 또 쳐다보고 있네. 씨발 새끼. 미안하다 이 새끼야. 봐주라. 아, 이거 이러면은 힘든데. 아, 진짜 이거 얘는 힘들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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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씨야, 뒤집번 바잖아. 설마. 오메 오메 오메. 아이, 그만하세요. 씨야, 설마. 아, 이거 진짜 윌 없으니까 이걸 잠깐만, 이거 일로 갔지 않나요? 와, 이런 씨발. 아, 누가 씨발 쇼핑카트를 여기 쳐갖다 놨노 이거. 제발 그냥 가. 그렇지. 아, 이건 예상했쥬? 일로 올 것 같아서. 씨, 잠깐만. 그냥 가자. 이거 그냥 가자. 아, 이런 개뽀록 원거리 샷 이거 죽이고 싶네 진짜. 아, 제발 진짜 뭐 없나? 어! 아, 씨발. 아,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이거. 에이씨. 와. 오, 쉣. 야, 좋은데? 야, 이런 걸 성공시켰어. 여기도 판자 있구나. 아, 근데 이런 건 진짜 씨발 기회창 안 쓰면 모르겠다 이거 진짜 존나 구조물은 진짜 니보다 신박하네요. 그죠? 저런 거 판자 있는지도 몰랐다. 이거랑 이거만 돌리면 게임 끝임. 이거 돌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돌려봅시다. 뒤질 뻔을 봤다는 게 어떻게 나온 거냐고요? <laughs> 그게 왜 궁금하지? 그냥 이제 아이고야, 막 이제 뭐 이제 못 볼 걸 봤다, 아, 무서운 걸 봤다, 이렇게 뭘 봤다는 거 자체가 이제 어떤 상황을 볼 뻔했다, 어떻게 할 뻔했다, 이런 표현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자, 정말 정말 뭐 못 볼 뻔, 뭐 무슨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만약 방금 죽을 뻔했으니까 이게 뒤질 뻔을 봤다 이런 거죠. 예.
요단강을 봤다. 삼도천을 건널 뻔했다. 좀 이런 느낌인 거죠. 예. 그러니까 내가 정말 정말 죽음의 영역에 극한의 영역까지 갔다. 와, 그런 거를 이제 표현한 겁니다. 이제 그걸 이제 방송에서 얘기하면 이제 뒤질 뻔 봤다가 되는 거죠. 요단강, 스틱스강, 삼도천. 예, 좀 스틱스강도 포함이죠. 근데 여러분들 서울말로 어줍잖게 제 말투를 따라하면 안 됩니다. 이 서울말은 맛이 없기 때문에 아 정말, 아우 정말 뒤질 뻔 봤어. 아 벌써 느낌 없잖아요. 하, 서울은 안 됩니다, 님들아. 이게 경상도 사람이 해야지 맛이 있지. 아 서울 사람들이 이런 거 따라하는 거 여러분들 어줍잖게 막 따라한다. 솔직히 좀 맛이 없죠. 예, 라면 스프 없이 끓이는 느낌이죠. 아니요, 충청도는 잘 모르겠네. 제가 충청도 출신이 아니라서. 제가 봤을 때 충청도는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뒤질 뻔 봤구만유가 맞는 것 같아요. 만약 예를 들어서 이제 미스터 백종원이 유튜브에서 음식 먹방 이런 거 하는데, 그러니까 음식이 진짜 존나 매워. 이제 땀 존나 흘리면서 아 뒤질 뻔 봤구만요. 예, 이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니 사장님 왜 이렇게 매워요? 아 뒤질 뻔 봤잖아요 하면서 막 그 특유의 충청도 있잖아요. 충청도 사람들 귀여워요. 예. 아 얘들아 너무 안 돌리는 거 아님? 아닌가? 이 정도면? 게임 끝날만 하진 않나 이거? 아 충청도 사람들이 좀 말이나 하는 듯한지 사람들이 뭔가 좀 유한 것 같고 귀여워요. 사건 사고 일어나는 거 보면은 거의 다 인천이야. 인천, 부평, 부천, 안산, 수원, 그리고 전라도. 맨날 뉴스에서 무슨 살인사건 뜨면 항상 거기야. 충청도는 본 적이 없어. 사람들이 착하나 봐. 아 너무 안 좋다 이거. 아씨 좆됐다 이거. 아 이거 나 어떡하노 이거 씨발. 아 지랄같네 이거. 아 나 그냥 내려야 되나? 아 배기는 게 맞나? 배기자. 가오가 있지 씨발. 이거 무조건 피하자. 아 이게 또 걸리네. 죽으면 안 되는데.
환자 있죠 이거. 없다 씨발. 진짜 진짜 좆됐다 이거. 야 그냥 가자. 어쩔 수 없다. 와 이거 예상했고. 얘들아 제발 돌려줘 씨발. 씨발봐. 아니 씨발 이걸. 아니 발전기 돌리라니까. 헤이. 아니 한방 때문에 그래? 아 진짜. 와 진심 씨. 이거 차원문 열리는 거 좀 오나? 오면 죽는다. 뭐 죽었잖아요 이거. 이거는 그냥 갑시다. 이거 좀 위험하네요. 예.